근데 진짜로 뭐 지금 뭐 점수 오 점, 십오 점 까이는 걸 엠엠알로 그냥 까버리면은 다치 많이 줄 거고 그냥. 그냥 사실상 페널티가 영이야. 그냥 시간밖에 없는데 계정 여러 개 쓰면 그 페널티조차도 없다 이 느낌이라 사실. 음, 지금 그냥 다찌에 대한 페널티가 없어. 그냥 점수가 까이는 것도 아니고 시간도 그냥 계정 여러 개 쓰는 애들한테는 상관이 없으니까 사실 다찌 페널티가 없어.
컵에 피가 반밖에 없잖아.
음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진짜 아쉽다. 결국에 점수 올리려면은 아이디 여러 개 돌려쓰고 다찌를 하고 그냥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언벱하고 어뷰를 해야 된다는 그 사실이 너무 안타깝고 아쉽고 마음이 아프네.
멋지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음...
퍼스트 블러드.
문도가 킬 먹었네. 아, 근데 진짜 레드팀 좀 하고 싶다. 아, 또 그냥 오늘도 선픽밖에 안 하네. 블루팀에서.
함께 힘을 쏟아보자고.
다음 골프장 가는 거 잊지 마라.
정월 대보름이라 나도 씹을 게 좀 필요해.
워모그 빨리 나오는 게 겁난다.
맥을 잘 잡아.
아, 맞고 들어가 버렸다.
피 빼는 연습 좀 해볼까?
와, 이게 안 먹어져?
피 한잔 했으면 좋겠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볼만 한 것 같은데?
넌 나의 노예.
될 듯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W도 결국에 맞춰야 되는 거라 터트릴 때 또 점화에도 까이고 하니까. Good good.
피가 부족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
제발 다 뿜어내.